예, 반갑습니다. 계속해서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어떠한 값을 구하는 거 연습해 보겠습니다. 보자. 상수 a에 대해서 3의 마이너스 2a승 곱하기 루트 7은 그렇지? 2의 a 마이너스 2분의 1승과 같대. 오케이. 그러면 우리 친구들 3의 마이너스 2승은 9분의 1이죠. 그렇죠? 9분의 1의 a승 곱하기 루트 7. 오케이. 는 이제 이놈은 2의 마이너스 2분의 1승은 그렇지? 마이너스가 분모로 가죠. 2의 2분의 1승이니까 루트 2고 루트 2분의 그렇지? 2의 a승과 같아진 거지. 그럼 이것도 좀 이쁘게 고칠까 우리 친구들? 오케이. 9의 a승분의 루트 7과 같은 거지. 여기까지 됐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크로스 크로스. 오케이. a승 a승 같죠? 2, 9, 18. 18a는 그렇지? 루트 2 곱하기 루트 7니까 루트 14가 되겠다. 됐습니까? 그럼 루트 좋아해 싫어해? 싫어해. 양변을 제곱하면 18에 2a승 그렇지? 14라는 조건식이 하나 나오네요. 오케이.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고자 하는 것은 324의 a승이니까 324는 18의 제곱이죠. 그렇죠? 됐습니까? 그러면 18의 2a승이니까 18의 2a승은 몇이야? 14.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뭐 별 어려움 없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예.